다행이네요. 동생 일이 잘 해결돼서.
그러게요. 정말 걱정했는데 어떻게든 길이 있나 봐요.
그 일도 잘 해결됐는데 잠깐 우리 집 가서 라면 먹고 갈래요?
아, 라면? 다음에 먹어요. 가족들도 기다리고 있고.
아, 그렇겠네요.
<laughs> 그럼 잘 가요, 오빠.
네. 오빠? 어? 나한테 오빠라, 오빠라고 한 거예요? 오빠?
아, 아니요, 뭐 나이는 나보다 오빠니까.
그렇죠. 나이는 오빠, 오빠 맞으니까. 오빠지, 내가. <laughs>
잘 가요.
네, 그 갈게요. 아니, 오빠 갈게요. <laughs> 오빠는.
조심히 가요.
네, 형.
어.
오빠, 오빠, 오빠 간다. 들어가. 오빠, 오빠, 오빠 꿈꿔.
잘 가요.